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전어젓갈 가지고 전어젓갈을 맛있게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푹 삭힌 전어젓갈이거든요. 오늘 맛있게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전어젓갈 5,000원어치거든요. 요거 양념 해가지고 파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중국산 고춧가루 해가지고 좀 찝찝한 마음이 들어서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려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맛있게 무쳐 볼게요. 젓갈은 푹 삭혀가지고 굉장히 짭기 때문에 중화시키기 위해서 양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마늘하고 대파 한 뿌리 하고요. 비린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맛술 조금 쓸게요. 그리고 고춧가루하고 통깨 있으면 됩니다. 상추는 제가 젓갈 맛있게 무쳐가지고 전어젓갈 무쳐가지고 쌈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어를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게요. 전어 가위로 잘라줄게요. 머리 부분은 조금 떼낼게요. 짜오니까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꼬리 요거는 요런 부분은 떼내주세요. 젓갈 국물을 살 따라줍니다. 비늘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젓갈에 짠맛을 조금 중화시키기 위해서 양파 들어갈게요. 양파 작은 거 하나 썰어줍니다. 젓갈에 양파 넣어주세요. 마늘 편으로 좀 썰어주세요. 썰은 마늘도 여기다 넣어줍니다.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썰어주세요. 젓갈에 넣어주세요. 대파 총총 썰어주세요.
대파 쓰는 거 다 넣어줍니다. 여기에 맛술 한 스푼 들어갈게요. 그리고 고춧가루 넣어줍니다. 섞어주세요. 젓갈의 고소한 냄새가 군침을 돌게 합니다. 고춧가루 조금 더 넣을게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침샘이 자극이 돼가지고 막 군침이 돌아요. 통깨 좀 솔솔 뿌려주세요. 섞어줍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전어젓갈 무침이 완성입니다. 상추 쌈에 하나씩 얹어가지고 쌈밥 해 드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맛있겠죠? 여러분들도 전어젓갈무침 만들어 드시고 입맛 살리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